네, 동동이들 정말 좋아하는 동동이들, 네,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동동이들 저도 혼자 나가보고 싶습니다. 근데 할머니가 혼자 나가면 사고라도 날까봐 걱정스럽대요. 할머니 마음도 잘 알지만 저도 이제 23살이고, 네, 혼자 나가고도 싶거든요. 제가 바라는 건 뭐 큰 게 아니에요. 가가지고 뭐 카페나 이런 데 가가지고 혼자 돈 내고 음료수 같은 거나 막 맛있는 거 사 먹고 집에 오는 거, 그런 거밖에 없습니다. 엄청 쉬운 거잖아요, 다른 사람들한테는. 근데 저한테는 너무 어려운 일이에요. 내 동료들, 할머니 마음을 좀 돌려보고 싶은데 할머니 마음도 이해는 하는데 이게 참 마음이 아프네요. 왜 사고 날까봐 그런 건 알겠는데 참. 네, 동료이들, 이건 뭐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할머니를 잘 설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동료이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한번 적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. 그럼 오늘 콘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오늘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저는 또 다른 콘텐츠로 돌아올게요. 그럼 동료들 안녕, 동바이 유바 빠이빠이. 안녕, 동바이 유바.